주리온 티비.
카드깡 영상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골드 시리즈 팩을 뜯는 영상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뭔가 옛날 카드들이 좀 많이 수록되어 있어서 그런가? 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골드 시리즈 박스를 뜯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 버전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에 제조된 제품인데요. 뭐 거의 한 삼, 사 년 정도 된 제품인데 중요한 거는 이 팩에서 꽤 익숙한 카드들, 볼만한 카드들, 그리고 금지된 카드들까지 꽤 다양한 카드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카드라면 역시 사만신 카드가 되겠죠. 라의 익신용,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오시리스의 천공용, 이 세 장의 신의 카드가 리스트에 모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과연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 한 박스에서 신의 카드 세 장 중에 한 장이라도 뽑을 수 있을지 목표로 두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 버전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 건데요. 총 리스트는 스무 종이 들어있고요. 한 팩에는 일곱 장의 카드가 무작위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레어 종류는 총 세 종류로 normal, gold rare, gold secret rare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 이 한 박스에 들어있는 골드 시크릿 레어의 비율은 한 박스에 두 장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모든 리스트의 카드들이 골드 시리즈로 등장할 수 있지만 사만신의 경우에는 다른 레어도로는 존재하지 않고 오로지 골드 시크릿 레어로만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박스에 딱 두 장 들어있는 골드 시크릿 레어 중에 사만신이 있느냐 없느냐, 어, 요거를 어, 목표로 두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시리즈 팩은 진짜 오랜만에 뜯어보는 것 같은데, 자, 어떤 카드가 나올지 봅시다. 어, 일곱 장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되게 두껍네요. 엘리멘틀 히어로 플리즈마, 어, 드래곤 자각의 선율, 그 다음에 사제왕 가이오스, 왕궁의 철벽, 어, 남정용 템피스트, 요거 오랜만에 보죠. 그 다음에 폭정용 타이달, 예, 골드 레어로 폭정용이 걸렸네요. 이 남정용도 마찬가지지만 이 타이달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정용 몬스터 중에 하나로서 다른 정용 시리즈들과 함께 어울려서 정말 사기적인 시너지 효과를 뿜어냈던 카드입니다. 아, 뒤에는 초너급 포탑 열차 구스타프 맥스. 요거는 열차 덱에서 많이 사용됐던 엑시즈 몬스터죠. 요즘에는 열차 덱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죠? 예, 뭐 링크 시스템의 결과인 것 같기도 하고. 봉인된 엑조디아. <laughs> Expansion pack 원 뜯을 때는 그렇게 바라고 바라고 제가 입수까지 하면서 뜯었는데도 안 나오더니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에서는 정말 휴지 조각처럼 걸리는 <laughs> 그런 카드죠. 봉인된 엑조디아, 그 다음에 드래곤 자각의 선율, 그 다음에 사제왕 가이오스, 왕궁의 철벽, 남정용 템피스트, 어, 염정용 블래스터. 아, 정용이 지금도 쓸 수 있는 카드들이라면 진짜 정말 각광받을 팩이에요. 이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가. 어, 너무 시대를 앞서간 카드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다 금지 카드로 지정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어, 초노크 포탑 구스타프 맥스. 이 팩에서는 진짜 뭔가 목표로 두고 뜯을 만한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엘리멘틀 히어로, 플리즈마, 드래곤, 자각의 선율, 어, 사제왕 가이우스, 어, 왕궁의 철벽. 얘네 세 장은 <laughs> 계속 붙어서 나오네. 어, 철벽, 그 다음에 남정용, 템피스트, 아, 그 다음, 어, 이번에는 지정용이네요. 이것도 이제 정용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땅 속성의 정용 몬스터인데요. 이 레독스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랑 땅 속성 몬스터를 패에서 버리는 것으로 묘지에서 몬스터 한 장을 살릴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네, 레독스. 그 다음에 뒤에는 어, 또 나왔네요. 정용이 금지되기 전에 이 팩을 뜯을 수 있었다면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정용을 모았을 텐데. 봉인된 엑조디아, 그 다음에 드래곤 자각의 선율, 사제왕 가이우스. <laughs> 왠지 뒤에 왕궁의 철벽일 것 같다. 그렇죠. <laughs> 왕궁의 철벽. 아니면 뭐 맨날 같이 나와. 그 다음 템피스트, 얘도 같이 붙어 나오네. 그 다음에 타이달, 네, 중복이죠. 네, 타이달 걸렸고요. 그 다음에 구스타프 맥스. <laughs> 아니, 엘리멘틀 히어로, 플리즈마, 드래곤 자각의 선율. 뒤에 아마 사제왕이겠죠? 그렇죠. 뒤에 아마 왕궁의 철벽이겠죠? <laughs> 그렇죠. 음, 뒤에 아마 또 남정용이지 않을까. 그렇죠. <laughs> 이거 뭐죠? 한 팩에 무작위 수록이라며, 일곱 장. 자, 뒤에는 네, 염정용 블래스터. 요거 중복이죠? 네, 블래스터 걸렸고요. 그 다음에 구스타프 맥스. 자, 이번에는 뭔가 다르겠지. 엑조디아, <laughs> 자각의 선율, 자, 사제왕 가이우스. 네, 뒤에 설마, 에이, 설마 철벽 아니겠지. 설마. 퍽! 뒤에 설마 남정용이겠어? 에이, 그런, 설마 그런 뻔한 전개? 퍽! 자, 뒤에 있는 골드레어. 아, 이번엔 좀 새로운 거 나오겠죠. 설마 또 정용 카드겠습니까? 하나, 둘, 셋. What the. 뒤에는 구스타프 맥스. 여섯 팩을 뜯은 결과입니다. 계속 똑같은 카드들만 나와가지고 엑조디아, 자각의 선율, 가이우스, 철벽, 템피스트, 구스타프 맥스, 구스타프 맥스, 구스타프 맥스, 구스타프 맥스. 이건 너무하잖아, 이거는. 자, 이번에는 레독스가 걸렸네요. 어, 레독스가 맨 처음 나온 건 처음 읽는 것 같은데, 어, 드디어 새로운, 새로운 배치? 레독스. 그다음에 오! 새로운 카드야! 쓰레기지만 새로운 카드야. 괜찮아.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염정용 블래스터. 그 다음에 어, 강화소생. 진짜 오랜만에 보는 카드입니다. 네, 강화소생. 이것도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좀 자주 썼었는데 강화소생. 그 다음에 구스타프 맥스가 노멀로 나왔어요. 아, 여러분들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아, 이 카드가 노멀로 존재했다는 사실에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 뒤에는 <laughs> 철벽. 어, 철벽이 골드레어로 하나, 둘, 셋! 자, 그래도 이제 드디어 좀 새로운 배치가 나오고 있어요. 자, 레독스, 레독스 노멀, 그 다음에 금지된 성창, 어, 성창 오랜만에 보죠. 네, 타이달, 타이달도 걸렸고요. 그 다음에 강화소생, 그 다음에 구스타프 맥스, 어, 드래곤 자각의 선율. 계속해서 노멀로만 나오다가 또 골드 레어로 한번 등장해주네요. 드래곤 자각의 선율도 한번 읽어드리면 어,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덱에서 공격력이 삼천 이상이고 수비력이 이천오백 이하인 드래곤족 몬스터를 두 장까지 패에 넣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사기적인 서치 효과 카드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대놓고 백룡 덱 서포트하기 위해서 나온 카드인데 앞으로 다양한 드래곤족 몬스터들이 많이 나오면 백룡 덱뿐만 아니라 드래곤을 활용하는 덱에서라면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그런 범용성이 넓은 서치 카드가 될 가능성이 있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각의 선율 걸렸고요. 자, 뒤에 있는 카드. 뒤에 있는 카드는 하나, 둘, 셋. 암정용, 레독스, 금지된 성창, 타이달, 강화소생, 구스타프 맥스, 선율, 플리즈마. 자, 이번에는 또 이, 이 구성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분명히 레독스 나올 거야, 이거. 그쵸? 네, 레독스 나와줬고요. 어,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봤을 때 아마 또 비슷한 구성이지 않을까. 뒤에 뭐 사이버네틱 퓨전 아니면 금지된 성창 나오겠죠. 정용 몬스터 하나 나오지 않을까. 강화소생 나올 차례죠. 구스타프 맥스 노멀 아, 아마 나올 거고요. <laughs> 그쵸? 네. 드래곤 자각의 선율? 아니면은 왕궁의 철벽? 어, 철벽 나왔고요. 어, 뒤에는 아마 플리즈마 아니면 엑조디아겠죠. 그쵸? <laughs> 이렇게 예상하기 쉽게 만들지 말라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거? 골드박스가 다 이런 거죠. 어, 주절주절 떠들면서 팩을 뜯어본 결과 어, 현재 이제 다섯 팩이 남았는데요. 놀랍게도 아직까지 골드 시크릿 레어가 하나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한 박스에 골드 시크릿 레어가 두 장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팩 중에 두 팩이 골드 시크릿이 나오는 팩이라는 얘기인데, 자, 저의 운을 믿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을 믿습니다. 사만신. 노란 황금 치킨의 익신용이 날개를 촥 펼치면서 등장해주지 않을까, 네, 그런 기대를 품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갑시다. 자, 아마 이번 팩 느낌이 좋아. 이번 팩에서 아마 나올 것 같아. 자, 레독스, 그 다음에 퓨전 서포트, 블래스터, 어, 강화소생, 그 다음에 어, 구스타프 맥스. 네, 어, 별로 느낌 안 좋은데? <laughs> 철벽, 그 다음에 엑조디아. 네, 전혀 새로울 거 없는 카드들 감사합니다. 자, 사실 구라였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좀 느낌이 오죠? 뭔가 필이 오지 않습니까? 네, 사만신의 느낌. 어, 그 우람한 근육돼지, 오벨리스크, 그 푸르스름한 그 멋진 일러스트를 쫙 뽐내면서 딱 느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팩입니다. 이 팩이죠? 이 팩에서 이제 골드 시리즈가 딱 나오면서, 어? 그 반짝이는 그 레어, 어? 딱 뽐내면서 나올 겁니다. 왜, 왜 또 레독스죠? 자, 성창, 어, 타이달, 강화소생, 구스타프 맥스. 오, 좀 뜬금없지만 어, 새로운 카드네요. 네. 나왔을 당시에는 되게 쓸만한 카드로 많이 쓰였던 카드인데 지금은 이제 워낙 어, 싱크로 몬스터 중에서도 쓸만한 효과의 카드들도 많고 싱크로 이외에 뭐 링크나 엑시즈 이런 카드들을 쓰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 세이리오스를 잘 안 쓰지만 음, 블루 세이리오스가 처음 나왔을 때는 꽤 많이 사랑받던 카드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러스트가 참 마음에 드는 카드라서 어, 좋아하는 카드인데 활용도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좀 아쉬운 카드입니다. 아, 그리고 세이리오스가 나온 걸로 봐서 뒤에도 뭔가 새로운 카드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 하나, 둘, 셋! 자, 이제 세 팩이 남았는데요. 이 세 팩 중에 두 팩이 골드 시크릿이 들어있는 팩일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번, 이번에 진짜 나올 것 같아. 이번은 뭔가 좀 느낌이 틀려요. 이번 팩에서 진짜, 어, 이번 팩에서 진짜 골드 시크릿 나올 것 같다. 금지된 성창, 뒤에는, 오, 블래스터. 좋아. 좋아요. 강화소생. 자, 뒤에는 구스타프 맥스. 에, 좀 지겹죠? 네, <laughs> 구스타프 맥스. 오! 대치의 쥐. 어, 요거는 또 처음 보는 카드니까 한번 읽어드려야죠. 상대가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했을 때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이 카드는 이 카드를 대상으로 하는 몬스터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카드를 잘 활용은 못하겠는데 간혹 이 카드를 쓰시는 유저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대치의 쥐. 레벨이 오짜리 몬스터니까 뭐 랭크 오의 엑시즈를 소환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싱크로 소재 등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뒤에는 헛! 아, 요거 남정용 템피스트. 어, 남정용이 골드 레어로 걸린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지금 이 많은 팩들을 뜯었는데 골드 시크릿이 하나도 안 걸렸어요. 좋습니다. 마지막 두 팩. 제 별명이 또 주리운 아니겠습니까? 주리운. 자, 이번 팩에서 신의 가오가 느껴집니다. 불그스름한 색깔, 긴 몸뚱아리, 두 개의 입. 그분이, 그분이 담겨있네요. 자, 저는 사만신을 믿습니다. 자, 느낌 좋죠? 자, 암정용 레독스. 뒤에는 금지된 성창, 뒤에는 폭정용 타이달, 뒤에는 강화소생. 아, 뭐죠? 뭐죠? 왠지 똑같은 패턴인 것 같은데? 자, 뒤에는 구스타프 맥스. 아, 제발 안돼 안돼. 플리즈마. 자, 뒤에 뒤에 골드 시크릿 레어 옵니다. 옵니다. 사만신이 옵니다. 하나, 둘, 셋! 가이오스, 멋있는 카드이긴 하죠. 어드밴스 소환에 성공했을 때 필드 위의 카드 한 장을 게임에서 제외하고 제외한 카드가 어둠 속성의 몬스터였을 경우에 상대에게 추가로 천 포인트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쓸만한 효과의 카드였기 때문에 어, 처음 나왔을 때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던 카드였고 지금도 어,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카드죠. 뭐 사기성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아, 괜찮습니다. 아직 한 팩이 남아있습니다. 제가 세계 최초의 프리미엄 팩을 뜯는 영상에서 기적적으로 엑조디아 뽑는 그 모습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 자, 레독스. 자, 레독스. 뒤에 있는 카드는 아, 퓨전 서포트. 음, 괜찮아요? 네, 괜찮아. 음, 괜찮아요. 자, 뒤에는 야, 염정용. 자, 뒤에 설마 강화소생은 아니겠죠? 네. <laughs> 아, 괜찮습니다. 설마 뒤에 구스타프 맥스겠습니까? 음, 괜찮아요. 골드 레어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노멀 따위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자, 봉인된 엑조디아. 자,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진부한 카드가 나왔지만, 자, 맨 마지막에 딱 급반전, 네, 신의 카드가 나올 겁니다. 보죠. 하나, 둘, 셋! 파!
아, 마지막에 하필 딱 이 카드가 뜨네요. 네. 아, 베너티 스페이스. 그래도 뭐 새로운 카드가 떠줘서 그나마 다행이긴 하네요. 뭐 쓸만한 효과의 카드이긴 한데 사만신을 노리고 뜯은 팩이어서 굉장히 아쉬움이 큽니다. 어, 오늘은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 한 박스를 한번 뜯어봤습니다. 박스 개봉 결과 제가 바랬던 사만신 카드는 걸리지가 않았네요. 사제왕 가이오스와 베너티 스페이스 요 두 장이 골드 시크릿 레어로 걸렸고요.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또 한번 요 골드 시리즈 이천십사를 여러 박스를 준비해가지고 사만신이 뽑힐 때까지 한번 뜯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물론 돈은 좀 많이 들겠지만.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